안녕하세요. 저는 아내와 결혼을 한 지 대략 5년 차가 되었고 37살 남성입니다. 아내와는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데 아내는 저보다 10살 연하의 27살이 되었죠. 아내가 대학을 졸업하고 우연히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되었고 서로가 첫눈에 이끌려서 나이 차이를 무시하고 1년 넘게 연애하고 서로 사랑하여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결혼이 순탄하지는 않았죠. 저희 부모님의 반대가 심했거든요. 여자친구 나이가 어린 게 문제가 아니라 미혼모의 딸이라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보수적이고 엄격하며 고지식한 공무원이시고요. 아내의 집안은 말 그대로 장모님도 가족들이랑 연락이 끊겨서 아내와 장모님 단둘이 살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사돈 쪽에 이혼을 했던 거라고 해도 꺼려지는 것 같은데 근본도 모르는 자식이 아니냐며 족보도 없는 아내를 편견 어린 눈으로만 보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부모님 편견이 저로서는 너무 못마땅했었습니다. 제 아내는 학원이나 과외를 한 번도 받지 않고도 명문고를 나왔으며 서울에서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학을 졸업했었죠. 그리고 대학원에서 공부를 끝내고 대기업 연구원으로 취직을 할 예정인 똑똑한 여자였습니다. 더군다나 날씬한 몸매에 청순한 외모에 착한 마음씨까지 가정사 말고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여자예요. 여자친구의 집안이 아예 못 사는 집안도 아니고 장모님이 하시던 사업이 크게 성공해서 강남의 40평대 아파트에 경기도 파주 쪽에 7층짜리 빌딩도 소유하고 계셔서 놀고 먹고 임대료만 받고 살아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 정도였습니다. 결국 저는 그런 여자를 놓칠 수가 없어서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연을 끊을 작정으로 부모님의 허락 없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죠. 부모의 허락 없이 한 결혼이다 보니 신혼집을 장만하는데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아내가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저만 괜찮다면 처가집에서 신혼생활을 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하면서 장모님도 하나뿐인 딸 시집 보내고 혼자 살면 적적하실 것 같다며 말했고 저도 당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런 제안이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서로 기분 좋게 처가살이를 시작하게 되었죠. 모든 게 다 좋았지만 저희 부부 사이에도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는 하루라도 빨리 아이를 갖고 싶어서 혼인신고부터 하자는 입장이었는데 아내는 공부를 좀 더 해야 하니까 대학원 공부 다 끝나고 아이를 가질 때 혼인신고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결혼식까지 올렸는데 저보고 뭐 그리 급하냐며 차일 피일 미루어 왔습니다. 저도 제 부모님 문제로 인해 아내에게 상처를 줬었다 보니 아내의 부탁을 다 들어주고 싶었고 그러자고 했죠. 그렇게 행복한 하루하루가 지나다 보니 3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늘이 무너질 만큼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아내가 경남의 국제식품 박람회에 다녀오다 빗길 교통사고로 꽃다운 어린 나이에 하늘나라로 먼저 가버렸습니다. 저는 모든 의욕을 잃고 정말 오랫동안 많이 힘들어했었고 그렇게 힘든 나날이 저뿐만이 아니었었죠. 잘난 딸 하나만 바라보며 세간의 모든 어려움과 서러움을 혼자서 꿋꿋하게 버티며 이겨내온 장모님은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으니 그 상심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장모님은 결국 극심한 우울증에 스트레스까지 겹쳐 가족이라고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호라비 사이뿐인데 그나마 제가 옆에서 케어를 해드려야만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힘들었지만 장모님과 서로 의지하면서 지내다 보니 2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갔죠. 그렇게 아내를 잃은 슬픔은 점점 줄어들었지만 문제는 장모와 한 집에서 단둘이 살게 되면서 점점 이상한 감정이 생겨나더라고요. 장모가 20살 때 아내를 낳으셔서 사위인 저하고 나이 차이가 고작 10살밖에 나지 않았고 남들이 보면 제가 더 나이가 많다고 볼 정도로 장모님은 동안 외모에 젊어 보이셨습니다. 40대 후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30대처럼 젊어 보이시는 그런 아우라가 풍기는 이미지였던 거죠. 솔직히 이런 상황이 거짓말 같겠지만 한 번은 아내가 살아 있을 적에 장모와 아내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포항죽도시장에 간 적이 있는데 횟집 아줌마가 장모가 제 아내냐고 물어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장모님이 무안해하실까봐 저는 능청스럽게 대답도 했었죠. 네, 제 마누라인데 이쁘게 생겼죠. 하고 농담을 했을 정도로 장모님의 외모가 젊고 아름다우십니다. 제가 자세히 설명 안 해도 장모님이 어떠신지 상상이 가실 거라 생각할게요. 그리고 또 하루는 회사 부장님 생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끼리 부장님 생신 파티 겸 오랜만에 회식 겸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죠. 저는 주량이 컨디션에 따라 들쑥날쑥한지라 그날은 왠지 술을 많이 마실 것 같아 나름대로는 조심하면서 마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점점 갈수록 술에 취해갔고 결국 또 주거니 받거니 해가면서 기분 좋게 한 잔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2차는 호프집에 들려서 시원한 맥주로 입가심을 하고 조금 아쉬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술에 너무 취해서 정신이 나갔던 건지 배를 눌렀죠. 장모님은 누구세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답했죠. 접니다, 장모님. 하나뿐인 사위예요. 그러자 문을 열어주시고는 아이고 웬일로 무슨 술을 이렇게 많이 마셨나? 장모님 오늘따라 기분이 너무 좋네요. 저한테는 장모님밖에 없는 거 아시죠? 그게 무슨 소린가?
이제 자네도 좋은 여자 만나서 새 출발해야지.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건가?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한테는 이렇게 젊고 이쁜 장모님이 있는데 저만큼 복 많은 놈이 또 있겠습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서 씻고 나오게. 술 기운 때문인지 그날따라 장모님은 나이보다 한참 더 젊어 보였습니다. 더군다나 발목까지 오는 검정색 주름 치마에 흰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30대 아가씨들 못지않게 관리가 잘 되어진 몸매를 보는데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혹시나 제 얼굴에서 티가 날까봐 얼른 들어갔고 씻고 나왔더니 장모님은 제 방에 노크를 하셨습니다. 김서방 이것 좀 마셔보게. 탄산수를 넣고 만든 시원한 레모네이드를 한 잔 주시더라고요. 이 맛에 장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모님 오늘 기분도 좋은데 같이 맥주 한 잔 하실래요? 아니, 그렇게 먹고도 또 술 생각이 나는 거야? 씻고 나와서 그런지 또 시원한 게 생각나네요. 그러자 딱 한 잔만 마시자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고 우리 이쁜 장모님 착하기도 하셔라라고 말했죠. 그러자 장모님은 쑥스럽다는 듯이 이쁘다는 소리 좀 그만하면 안 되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술 기운에 장난치듯 말했습니다. 제 눈에 이쁜 걸 이쁘다고 하는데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도 아니고 계속 이쁘다고 할 겁니다. 그러자 장모님은 내심 기분이 나쁘진 않은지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렇게 장모는 싫지 않은 표정을 지으며 냉장고에서 맥주와 마른 안주를 꺼내 오셨습니다. 그렇게 장모님과 술을 마시다 보니 뭔가 약하다 싶어서 소주를 마시고 싶더라고요. 사실 장모님은 주량이 엄청 약하셔서 술을 잘 마시지 않으셨는데 그날따라 뭔가 기분이 좋았던 건지 제가 주는 대로 계속해서 마시더군요. 그래서 뭔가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갔고 장모와 사위 사이라고 보기에는 술자리가 뭔가 애매했습니다. 그래서 술 기운을 빌려 장모님에게 사적인 질문도 했죠. 장모님, 친구분들과 나이트 같은 곳에 가시면 장모님 정도의 미모면 남자들 관심을 한 몸에 받으실 텐데 나이도 아직 한창인데 남자 사귈 생각은 없으세요? 이 나이에 무슨 남자야. 단물 다 빠진 나 같은 아줌마를 누가 쳐다나 보겠어? 너무 겸손하시다. 얼마 전 거래처 사장이 자꾸 단둘이 술 마시자고 했다면서요. 그런 게 다 장모님한테 관심 있어서 작업 거는 거라고요. 그러자 장모님은 쑥스러워하면서 왜 자꾸 남자 이야기를 그렇게 하냐고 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주고받고 하다 보니 술은 점점 더 취해갔고 저는 또 다시 넌지시 남자 이야기를 꺼냈죠.
장모님도 외로우실 텐데 연애도 좀 하고 그러세요. 그러자 장모님은 웃자고 한 소리인지 진심인지는 모르겠지만 나한테는 김서방이 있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장모는 웃자고 한 소리겠지만 저는 그 순간 심쿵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면 제가 진짜로 장모님 애인 해드릴까요? 라고 묻자 장모님은 혀가 꼬인 목소리로 그럼 나야 좋지라고 장난스럽게 말하더군요. 결국 술에 점점 취해갈수록 장모와 사위 사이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연인들처럼 대화가 이어져 갔고 결국 서로가 정신을 잃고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장모도 소녀가 된 것처럼 저를 대했고 저 또한 그런 마음이 예뻐 보여서 점점 더 사랑에 빠지게 되었죠. 비록 남들이 보면 손가락질을 할 것 같지만 저희의 마음은 진심이었고 점점 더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저희가 욕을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진심 어린 마음이고 그녀를 행복하게 해주려고 더 노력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소중한 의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